오늘은 슬랩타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슬랩타워 그냥 3, 한 4는 깨봤는데 딴 것도 깨봤나? 어쨌든 딴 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4는 깼는데 확실했는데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그게 업로드가 안 됐더라고요. 너무 슬퍼십니다. 친구, 친구, 아! 슬랩하다가 난 이렇게 맨날 저는 남 친구 괴롭히다가 벌 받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응? 잠깐, 일로와. 아! 또 떨어졌어요. 이제 진짜 안 괴롭힐게. 너 일로와! 야! 어쭈. 너 일로와. 왜 한 박자 늦게 쳐져요? 에헤헤. 아잉. 결국엔 한 명도 못 날렸습니다. 와! 이제 애들 괴롭히다가 이제 별 받았네. 이제 진짜로 안 괴롭힐게요. 애들이 막 날라왔네. 진짜로 안 괴롭힐게요. 그래 별거 없잖아. 날 사랑하잖아. 사랑하잖아. 아이, 왜 이렇게 자꾸 타이밍이 안 되지? 계속 떨어지네. 친구들 안 괴롭히고 가니까 여기 안 괴롭힐까봐 안 떨어진 거예요. 옆에 아무도 없고. 다 떨어질 뻔해서 근데 친구도 안 괴롭혀서 안 떨어졌쥬. 슬랩타워 1이라서 많이 쉬워진 것 같아. 아, 제발. 아, 제발요. 제발. 친구야. 저 패턴을 알아냈어. 저 친구는 트롤 아니겠죠?
아! 지금이야! 트롤 아니었어. 야. 거절. 이 녀석이. 넌, 너 같은 트롤은 내려가야 돼! 야! 안 되겠다. 도망쳐. 도망칠게요. 아니, 쟤 같은 트롤은 왜 있는 거야? 너네 같은 트롤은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여러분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해주세요. 아, 여러분, 제가 음원 만들까 생각 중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, 스포를 하자면 뭔가 제가 떡락이나 무슨 악플러들을 부르면 그 친구들은 잘만 대답하고 떡상하고 구독은 뭐 어쩌고저쩌고 안 대답하는 선생님 같은 그런 걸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. 왜냐면 제가 음원도 예전에 한 번 정도 만든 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안 좋아가지고. 오, 트롤 없는 구간. 나이스. 달려. 아, 힘들어. 아, 지금 너무 힘들어요. 점프, 점프. 사라지는 건 아니겠죠? 됐다. 너무 힘들어요. 몇 단계 남았지? 멀었네. 여기서 떨어지면 대초 행이라고. 이렇게 킬바 한 번도 안 맞고 가줘야지. 안 그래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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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방금 제가 트롤 없애려고 했잖아요. 그거는 트롤을 없애려고 한 아주 아주 멋진 친구예요, 여러분. 어? 누가 이런 데를 어려워해. 이런 데는 이렇게 가볍게 가주는 거라고. 사라지는 거, 사라지네. 어? 풀리는 거야?
여기 와서 죽을 순 없어! 저 이제 자서, 저 여기 방금 티 안 나서 그냥 갈 뻔했는데 가기 전에 겨우 발견함.
너무 고양이잖아. 이 사람들이 키우잖아. 이 사람 더 저기 엄청 장난 아니지. 죽일 수도 있지. 호랑이랑 있잖아. 호랑이 전따.
사라지는 블럭.
몸에 난 상처보다 마음의 상처가 더 크단다. 보이지 않는 공격당한 트라우마로 2주째
아, 아 머리.
운동선수라 활발하고 모찌와 관계도 누구보다 좋았지만 이제는 모두 웬일. 그런데 아들이 갑자기 안절부절합니다. 바로
어, 어,
이럴 때 누나는 다급하게 구조 요청을 해봅니다.
어, 나 여기 겁나 싫어.
장난도 잠시 결국 누나가 나섭니다. 작전명 모찌를 작은 방으로 유인하라.
밖에 뭐 모찌라는 걸 보는데 그게 누구죠? 햄스터 이름 같은데 햄스터는 아닌 것 같고. 지금 손에 땀이 꽉 찼어. 너무 긴장했어.
이게 뭔 일인지.
사라지는 거겠죠? <gasps> 사라져, 사라져.
주고받은 메시지만 수십 번. 큰 소리로 누나를 부를 수도 없으니
어디서부터 끝나? 어, 뭐야. 저기 사다리 있잖아.
누나 눈치 보냐 모찌니.
도형을 밟고 가고. 안녕.